안녕하세요 형님들. 급하게 이제 영상 녹화를 하나 합니다. 지금 현재 가라앉은 왕국 상층에서 버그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현재 저는 이제 단검, 단검 유저이고 사거리가 짧은 캐릭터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투검병, 이 악어 몬스터가 사거리가 지금 길어요. 그리고 캐릭터가 인식하는 투검병은 지금 두 칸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캐릭터를 전혀 못 때리고 있어요. 이게 좀 더 가까이 가면 캐릭터를 때려지거든요. 하지만 이 캐릭터를 잡고 또 다음 이 투검병으로 갔을 때 똑같이 이렇게 팔이 짧아가지고 때리지를 못하는 이런 지금 기막힌 버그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넷마블 형들이 이거 패치를 빠르게 꼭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지금 캐릭터가 이런 불이익을 받는다는 것은 어, 지금 레벨업 풀렸을 이 기간에 아주 큰 페널티라고 생각이 됩니다. 빨리 당장 오늘이라도 빨리 이거를 버그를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그 영상 제보를 하면서 오늘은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